자, 저희는 이제 칠 일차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분위기와 음악 어떻습니까?
좋은데 좀 시끄러워요. 간만에
어. 살짝 계란 묻혀서 그 위에다가 이제
여기 식당 분위기는 좋습니다. 앞에 수영장이 있고 야자수들이 많네요. 이제 숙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쉬다가 산책을 나가려고요. 자, 이제 산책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원숭이들이 있습니다. 도착. 아, 제 볼로네제 파스타고요. 이거는 뭐지?
어, 중국 중국 야채 조림,
중국 야채.
여기는 소고기 스테이크입니다.
야채 볶음. 그래야 사장님 먹여야겠다.
음,
어우, 이만 오천 원에
스테이크 맛은 어때요?
짭짤하고 제일 부드러워. 어, 호텔 안을 구경하다 보니까 이런 게 나왔습니다. 오. 지금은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아디와롱이라는 식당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우붓 시장입니다. 시장에서 이런 자석도 샀습니다. 이게 이천 원이에요. 자, 들어갑니다. 도마뱀이 있네요.
아디와.
짜라잔! 첫 번째로 나온 음식입니다. 자, 음식이 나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제 당구를 치고 이제 숙소로 올라가겠습니다.